선생님, 제가 오늘은 또 신박한 컨텐츠를 찾았는데요.
음.
이번에 진짜 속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진짜.
이분이 진짜?
이번 진짜로.
아, 난 믿을 수가 없어.
아, 진짜.
진짜로?
진짜 이건 진짜 이거 제가 속이는 거면 제가 손에 장을 뒤질게요.
알았어.
<laughs> 이게 아니고 이거 선생님이 근데 맞추셔야 돼요.
<laughs> 뭔데요? 응.
이건 속이는 거 아니죠?
어. 이게 뭔데?
제가 네 명을 불러드릴 건데 이 중에서 이분들이 막 살인범이에요.
응. 응.
막 범죄자고.
응.
이분들이 범죄자예요.
응.
이 범죄자들 사이에서 연예인이 끼어 있는데 이 네 명을 불러드릴 건데 이 중에서 연예인이 누군지 알아맞혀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살인범인데 네 명.
다들 범죄자인데 살인범도 껴있고 막
응. 그러니까 살인범만 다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만 연예인이라고?
네.
어, 알겠어. 아유, 어렵다. 맨날 머리 아프다.
사는 주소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응, 그래야지.
네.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
응.
한 분은 이 씨고요.
잠시만. 몇 살?
오십칠 세.
오십칠 세?
네.
이씨고 어디 살고?
부산.
이건 실제로 얘기해 주는 거지?
네, 진짜요.
응, 응, 응. 그 다음에 <laughs> 이제 못 믿겠어.
<laughs> 한 분은 스물다섯 살.
그 다음 몇 살? 성.
조씨.
여기는?
인천. 그리고 한 분은 이씨. 서른다섯 살이고요.
응, 어디?
안양 살아요. 그리고 한 분은 박씨. 스물아홉이고요.
어디세요?
서울 삽니다. 참 지역별로 제가 선생님이 쉽게 못 맞추시라고 지역별로 알았어요. 나이별로.
우리 지금 스무고개인가 수수께끼 뭐야 이거 맨날. 이 중에 한 명만 연예인이다.
네.
여기 이 사람 연예인인 거 아니야?
네. 음.
아니야? 이 사람은
위에 분들은 왜 아니에요?
그냥 다 어두워. 여기만 밝어. 어?
음.
여기는 지금 보면은 여기는 범죄도 많이 저지른 거 아니야?
음.
몇 번 되지 않아.
맞아요.
아주 드, 더럽게 노는구만 아주. 응? 여기 아니야. 여기는. 여기도 아니고.
음.
둘이 조금 헷갈렸는데 이 사주에서 보는 게 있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음.
응? 이 사람도 지금 보면은 머리가 되게 좋은 사람이란 말이야.
오, 네.
머리가 좋아서 이 사람은 사기꾼일 거야 아마.
음.
사기꾼이고 이 사람이 잘 풀렸으면은 이 머리를 다른 데 쓸 수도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헷갈리긴 한데 왜 이 사람은 재주가 많게 나와.
네.
어, 이 사람 가수지.
네, 맞아요.
응, 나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무대에서 춤추고 이런 이런 게 진짜 같거든.
네. 네.
이 사람은 되게 유명한 사람인 것 같아.
네, 맞아요.
유명해.
네.
응. 여럿이 이렇게 소속돼 있고,
네.
여럿이 소속돼 있고 춤추는 그런 가수. 여기는 사주가 아직도 빛날 게 남아있는 사주야. 이렇게 주면은 티가 나요.
아,
왜냐, 이 사람만 유독 이 사람들하고는 사주가 달라. 응.
음.
이 사람 누구야?
그 사람은 그 엑소라고,
나 엑소는 들어봤어.
네, 엑소, 엑소에 있는 찬열이라는 래퍼예요, 래퍼.
뭔지. 그러니까 엑소는 아는데 엑소라는 어,
근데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다재다능해요.
이름 뭐라고? 이름이 뭐라고?
박찬열.
박찬열.
네.
응. 근데 엑소라는 이름은 나는 많이 들어봤어. 근데 그 멤버하고 몇 명인지 누군지는 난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 같고 <clears throat> 해외도 보이고, 응?
음,
이 사람 자체가 이제 어, 그러니까 사람을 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좋고 이런 걸 알고 재주가 많아.
음,
응? 그리고 이 사람 어, 사주에는 크게 관살이 없어.
음,
어? 근데 이 사람들 특징은 다 관살이 들어있다는 거야.
음,
근데 이 마지막 사람은 이 머리 회전이 빠르고 이 사람이 응? 이렇게 풀리지 않았으면은 말 그대로 다르게 좋게 풀렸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보고 조금 더 생각을 했던 건데 여기는 다 셋이 아닐 수밖에 없어. 여기만 있어.
음.
궁금하다. 사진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선생님, 에이, 에이, 선생님 지금 잘생기신 분 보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에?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생긴 게 어떤가. 그래도 스물아홉인데 아이돌도 스물아홉도 되는 건가?
예, 예, 데뷔한 지 오래됐으니까.
음, 아, 본 것 같다.
아, 네.
어디선가 본 것 같아. 뭐 쇼프로 이런 데도 안 나와?
음, 맞아요.
그죠? 어디, 어디선가 본 것 같기도 하다.
많이 나오죠. 근데 선생님 말 보고 놀랬던 게 지금 저 위에 있는 게 선생님이 헷갈렸다고 하셨, 하셨던 분이 이희진이라고 옛날에 좀 유명했던 금융 사기범이에요.
음, 눈 큰 거 맞췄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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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
모르시죠?
모르지.
저도 몰랐어요. 이 사람이 원래는 막 연예계도 많이 나오고 방송에도 되게 많이 출연했었어요.
음, 어.
되게 예, 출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연예인들이랑도 친하게 지내고 방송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고 그럴 정도로 잠깐 연예계에 잠깐 잠깐 몸담았었거든요.
실제로 출연을 했다고? 음, 어, 어,
근데도 맞추셨네요.
그러게 맞췄네요.
네.
잘했어.
선생님, 그러면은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이 친구는 앞에 사람들과 다르게 어두움이 없다고.
어.
그 친구가 속한 그룹이 엑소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룹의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우리나라에서 되게 잘 나가잖아요.
내가 볼 때는 음, 이 팀이 몇 명이야?
아홉 명.
아홉 명?
음,
많기도 많네. 내가 볼 때는 뭐가 이렇게 뭔가 분열이 좀 있어. 뭐가 분열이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음,
나눠서 나오는 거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좀 나눠서 나온다든지 이 뭔가 이 사람들끼리 뭐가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음,
뭐가 있어서 잘 나가는 사람은 맞고 어, 앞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계속 이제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이것도 다 맞는데 이렇게 쪼개지는 걸로 보여 뭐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옛날에 에이치오티라고 있는데 <laughs> 에이치오티 보면은 어, 이렇게 몇 명씩 이렇게 나눠져서 이제 이랬던 게 있거든.
음.
이제 그것처럼 이제 내가 너무 촌스럽지. 나이가 들통나나 봐. <laughs> 근데 이렇게 나눠줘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보여 나는. 응?
음.
나는 게 보이고 이 사람은 이거 가수가 아니어도 뭔가 재주가 나는 많다고 봐. 뭐 이렇게 작곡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는 거든 뭐든 이렇게 해서 영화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 사람은 좀 다재다능해 내 말대로 재주가 많아. 그러니까 가수라고 해서 춤추고 노래 부르는 것만 잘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야에도. 그리고 머리 회전이 굉장히 빠르고 음. 이 사람이 굳이 연예인을 내가 안 한다고 해도 이 사람 밥 먹고 사는데 머리 돌아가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응.
음.
이 사람은 사주 좋네. 이 향후 몇 년은 뭐 몇십 년 뒤까지 볼 수는 없어도 이 향후 몇 년은 이 사람 문제가 없어. 그냥 여자가 조금 비추는 건.
아! 여기서 더 하면은 팬이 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예, 듣는 걸로.
어, 안 될 것 같아. 어, 이러면은 난리 날 것 같으니까 나 여기서 그만할게. 어, 여기서 그만할게. 이거, 이거 난리 나, 나 엑스 팬들한테 나, 나 돌 맞으면 안 되니까 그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